네, 그래서 풀이처럼 조금 전에 1번, 4번 빠지고 2번, 3번이 다 외울 내용이니까 당연히 대상이 되는 것인데, 여기는 흥분을 유발하는 거고, 흥분을 유발. 여기는 현재 기분의 조정인데, 핵심 키워드를 잡으면 간단하죠. 기분 관리가 아니라 이번에는 기분 조정입니다. 그래서 3번이 답이 되는 간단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반드시 맞아야만 되는 문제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21번부터 30번까지 다 맞았는지를 먼저 한번 체크해 주셔야 되겠고, 두 번째는 그래요, 시간이죠. 시간, 집중력을 통한 시간 관리입니다. 이 시간에서 우리 학우 여러분들이 10문제를 적어도 10분 이내에 풀어내셔야 됩니다. 그러면 풀면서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들 기분도 좋고 내가 시험 잘 볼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붙고 어려운 문제에 집중할 수 있게 되는 여유가 생기게 됩니다. 자, 그런 점에서 보게 되면은 역시 어려운 문제는 31번부터 시작이 되는 논리 퍼즐 문제 또는 논리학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31번 기역 지읒에 대한 분석으로 가장 적절. 32번 논리 퍼즐이죠. 하나만 참일 때 뇌물 받은 거. 네, 하나만 참일 때. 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요, 한번 적어볼까요? 네. 경우의 수를 따져야 되는 거고, 가지도를 통해서 가지도에 퍼치는 거 있잖아요. 또는 하나하나 소거하는 소거법, 그리고 논리적인 필연성. 예를 들면은 명제가 있으면 대우명제가 있죠. 대우명제는 참이죠. 예를 들면 A면 B이다. B가 아니면 A가 아니다. 네, 이런 논리를 따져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경우의 수, 가지도, 소거법, 필연. 더군다나 이게 중요한 거는 이게 상황 판단하고 아주 밀접한 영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걸 잘 유념해서 문제를 좀 푸시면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되고요. 아마 해설에 나와 있는 풀이 방법은 여러분들이 푼 것과는 많이 다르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31번 기역 보고, 네, 1번, 2번, 3번, 4번, 5번에 따져봐야 되겠죠. 네, 그래요. 31번을 위해서는 네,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지동설을 주장한 건 맞지만 그가 주장한 지동설이 사실인 건 맞아요. 그러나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지동설의 근거로 내세웠던 것 전혀 지동설과는 상관없는 잘못된 이론이었습니다. 그런 걸 염두에 둔다면 지동설은 맞지만 그가 내세운 근거는 연결을 약화시킬 수가 있는 거죠. 자, 32번 문제 푸는 논리 퍼즐, 경우의 수, 가지도, 소거법, 필연성, 대우명제, 상판단 따져야 됩니다.
자, 33번입니다. 다음 글의 내용이 모두 참일 때 반드시 참, 이건 반드시 참, 역시 논리학 문제죠. 반드시 참. 확실성을 추구했던 근현대사 하고 연결이 되는데요. 상황을 따져야만 되겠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기역이 아니면은 정답은 2번하고 4번이 됩니다. 따라서 니은만 보면 되겠습니다. 디귿은 볼 이유가 없는 것이죠. 시간을 줘야만 합니다. 34번 문제입니다. 참말만 하고 여자는 거짓말만 하는 유명한 케이스입니다. 이런 문제 잘 나오죠. 네. 반드시 참인 걸 묻고 있는 문제입니다. 많은 학우분들께 말씀드립니다. OX 치는 다음 지문에서 맞는 것은 또는 다음 지문의 요지는 이런 거 보다가 이거 보면 갑자기 머리가 스위치가 안 됩니다. 당연히 이런 문제 1번부터 20번까지 있는 이 논리 퍼즐 문제, 21번부터 40번까지 있는 논리 퍼즐 문제는 맨 마지막에 푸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 저라면 그럴 것 같아요. 머리 사고가 갑자기 전환되지는 않거든요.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35번은 논지를 약화하는 문제가 되겠네요. 논지의 약화 문제. 여기는 네, 지지, 논지를 강화하는 문제가 되겠죠. 네. 그래서 35번까지 논리 퍼즐 문제가 네 문제가 나왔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우리 1번부터 20번이 같은 구조라면 논리 퍼즐 문제는 40문제 중에 20%, 8문제를 차지하게 된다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논지 지지 강화로 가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 알 수 있어요. 우리 요 풀고 있는 시험 문제 기준으로는요. 자, 21번부터 30번까지를 시간을 최대한 단축시키고 전부 다 맞춰야만 됩니다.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만약에 앞에 문제가 같은 세트라면 1번부터 10번까지 10분 안에 싹 다 맞춰야 되고, 21번부터 30번까지 싹 다 맞춰서 20문제 장악하고 가는 겁니다. 논리 퍼즐 문제 8문제 마지막에 푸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15번부터 20번, 35번부터 40번 문제를 최대한 정답을 끌어올리셔야 됩니다. 이게 이 시험에서 여러분들이 가져가야 할 명쾌한 전략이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요. 그렇게 한번 상의를 드리고요. 이게 35문제 하나 정도 풀어볼까요? 다음은 기역실수에 대한 분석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묻고 있습니다. 우리의 사고는 구조를 가지고 있을까? 당연히 우리 사고는 구조가 있겠죠. 구조 없는 학문도 없고 뭐 당연한데, 한국어 문장 철수는 영희를 사랑한다.
고유명사 철수 영희가 지시하는 대상이 존재한다면 유의미하다는 점을 부정할 수가 없다. 이 문장이 유의미하다면 철수하고 영희가 있다면 영희는 철수를 사랑한다도 유의미하다. 이런 속성을 체계성이라고 할 수가 있다. 주어하고 목적어가 바뀌는 거죠. 네. 이러한 언어의 체계성은 해당 언어의 문장의 구조를 가져야 체계가 있다면 당연한 얘기 같은데요. 자, 기역님 디귿을 보았습니다. 기역, 기역. 가장 적절한 걸 묻고 있는 거죠. 가장 적절한 거, 기역. 네. 문장의 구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사고는 구조. 네. 그런데 기역은 니은을 지지한다. 네. 기역은 니은은 지지가 아니라 기역 니은은 등가치죠. 철수가 영희를 사랑한다. 문장이 유의미하다. 위치 바꿔도 지지가 아니라 이거는 등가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체계성이다. 그리고 2번 비음 미음이 나오네요. 밑에 마저 읽어볼까요? 이번에는 언어의 생산성에 관해, 이번엔 언어의 체계성이 아니라 생산성입니다. 생산성. 한 언어가 생산이라는 말은 유의미한 문장을 새롭게 구성. 새롭게 구성. 이게 생산성이네요. 정의네요. 철수는 귀엽다, 영희는 씩씩하다. 철수는 귀엽고 영희는 씩씩하다. 네, 이와 같이 철수, 사랑한다를 얻을 수 있다. 끝없이 확대될 수 있다. 네, 구조를 가질 때, 역시 이러나 저러나 구조를 가질 때 보장이 된다. 디귿 니은. 언어의 체계성과 생산성은 언어가, 이건 뭐 결론이네요. 그죠? 우리 좀 전에 얘기했죠. 네. 우리의 사고가 체계성과 생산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A가 B를 사랑, B가 A를 사랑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 A가 귀엽다, B가 씩씩하다. 그러면 또 A가 귀엽고 B는 씩씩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 네, 우리의 사고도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유추가 가능하다. 자, 그런데요. 지금 31번에 비읍은 비읍, 비읍. 우리 사고가 체계성과 생산성을 가지고 있다. 가 미음을 지지한다. 가 아니겠죠. 지금 우리 사고가 체계성과 생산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과, 그래서 오히려 반대가 되죠. 체계성과 생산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구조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미음이 비읍을, 비읍은 미음을 지지한다라고 돼 있는데, 네. 비읍이 미음을 지지한다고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말씀 좀 잘못되었는데 언어의 체계성과 생산성은 언어가 구조를 가진 경우에만 보장이 된다. 따라서 구조가 있을 때 체계와 생산성이 나온다. 근데 구조가 있어야 체계와 생산성이 나오는데 우리 사고가 체계성과 생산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요걸 연결 지을 수 있는 건 아니죠. 네. 또 체계성과 생산성이 있으니까 미음이 보장되는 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 3번 디귿과 니을, 디귿.
언어가 구조를 가질 경우에 체계성은 언어가 구조를 가질 때만 가능하다. 네. 언어의 이러한 특성 역시 문장이 구조를 가질 때만 가능하다. 이것이 참이라고 해도 미음은 거짓일 수 있다. 미음. 미음. 언어의 체계성과 생산성 구조를 가질 경우면 이거는 거짓일 수가 없어요. 두 가지가 참이라면 A가 기억을 가지고 있고 B가 기억을 가지고 있으면 A하고 B는 기억을 가지고 있다. 이건 절대 거짓일 수가 없죠. 따라서 정답은 4번하고 5번이 남게 됩니다. 이 경우 여러분들은 쉬운 걸 하나를 고르고 답을 고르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미음, 미음, 언어가 구조를 가지고 있고 비읍, 체계성과 생산성을